그래서 내가 월급을 줄 때 이십만 원은 식대, 이십만 원은 자가운전 보조금, 그리고 나머지 이십만 원은 출산 보육수당으로 비과세 항목으로 분류를 했다. 그러면 총 육십만 원까지 비과세가 가능할 수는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추석 떡값에 대해서 어떻게 경비 처리해야 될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직원들한테 현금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직원 급여로 처리해야 됩니다. 당연히 과세 항목이고요. 비과세 항목은 식대라든지 아니면은 자가운전 보조금, 그 다음에 육아보조금 같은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사 대 보험 가산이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근로소득세도 납부를 하게 돼 있죠. 그래서 명절 떡값 같은 것도 원칙적으로는 급여 신고를 합니다. 근데 우리 관행상 현금으로 줄 경우에는 보통 뭐 어느 회사는 복리후생비를 처리하는 경우도 있어요. 원칙은 아니죠. 사 대 보험이랑 근로소득세가 납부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아직까지도 떡값은 봉투에 넣어줘야 제맛이다. 아, 이런 게 아무래도 한국의 정서에 좀 맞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직원한테 상품권을 지급하거나 아니면 직원한테 현물로 지급한다, 즉 물건으로 지급한다 라고 해도 그 물건 가격에 해당하는 금액, 그리고 상품권 금액을 급여로 처리해야 원칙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직원이 아니라 거래처에 줬다. 거래처에 현금을 주는 경우 좀 드물죠. 상품권이나 아니면 선물을 줬다라고 하면 이거는 접대비예요. 왜냐하면 사업과 관계된 특정인한테 지급을 한 거기 때문에 접대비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접대비 같은 경우에는 그 물건을 산 신용카드 전표가 있는 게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상품권 경우에는 상품권을 매입했을 때의 전표가 있고, 그 다음에 상품권을 그냥 손에서 손으로 건네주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 상품권 지급 명세서가 있으면 제일 좋아요. 특정한 법적 양식은 없고요. 근데 이게 상품권 지급 명세서가 원래는 법인세법에는 규정이 돼 있는데 소득세법에는 그 규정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상품권을 산 내용만 있고 누구한테 몇 월 며칠 날 얼마치를 지급했다, 이 내역이 없으면 인정받기가 좀 힘들 거잖아요. 그래서 상품권 지급 명세서를 간이로 작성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날짜, 그 다음에 상대방 이름, 그 다음에 전화번호, 그리고 간단한 관계, 뭐 거래처다, 납품처다, 뭐 이런 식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금액을 써놓는 게 일반적이죠. 법적인 서식은 없어도 그런 내용들이 충분히 다 들어가 있으면 된다. 이렇게 명절 떡값이 사 대 보험이랑 근로소득세 과세 항목인데, 그러면 비과세는 뭐가 있냐? 좀 전에 언급드렸던 식대가 있어요. 식대는 얼마 전까지 십만 원이었는데 이십만 원으로 증가를 했잖아요. 한 달에 이십만 원의 식대까지는 사 대 보험과 그다음에 근로소득세가 붙지를 않습니다. 요게 이제 대체적으로 식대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가운전 보조금이 있어요. 자가운전 보조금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건 역시 한 달에 이십만 원이에요. 근데 자가운전 보조금이 누구한테 지불하냐면 내 직원이면서 차량을 소유해야 돼요. 그래서 그 차량을 가지고 외근을 간다든지 어떤 업무를 봤을 때 우리가 일률적으로 나 월급에 그 보조금을 같이 그냥 포함해서 줄게. 다른 사람들은 그냥 대중교통 타고 다니면서 출퇴근만 하고 하는데, 이 사람은 이제 영업직이어서 밖으로 돌아다니면서 자기 차량을 운행한대요. 그럴 땐 자가운전 보조금을 좀 지급을 합니다. 뭐 단가되는 뭐 주유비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또 실비로 줄 수는 있겠죠. 그냥 그것과 관계없이 자가운전 보조금은 비과세 항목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출산 보육수당이 있는데 얼마 전까지는 십만 원이었는데 이십만 원까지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근로자가 우리 사장님한테 받는 돈이에요. 그래서 내가 월급을 줄 때 이십만 원은 식대, 이십만 원은 자가운전 보조금, 그리고 나머지 이십만 원은 출산 보육수당으로 비과세 항목으로 분류를 했다. 그러면 총 육십만 원까지 비과세가 가능할 수는 있는 거죠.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가 운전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운전을 하고 차를 갖고 다닌다 하지만 그 차량의 소유주가 내가 아니면은 그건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